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내용은 드라마 친절한 선주씨의 50화 예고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주인공들이 평온한 일상 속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에 휘말리며 시작됩니다. 주인공들은 서로의 깊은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 합니다. 주요 사건은 주인공들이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던 중 갑작스럽게 의문의 유괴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들의 주변 사람 중 한 명이 납치되면서 주인공들은 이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협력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추적과 수사를 통해 점점 범인의 정체에 다가가게 되고 예상치 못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주요 인물의 변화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각 주인공들이 개인적인 내면의 갈등과 마주하게 됩니다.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그들은 자신의 한계와 용기를 시험하게 되며 서로 간의 신뢰와 우정이 더욱 강해집니다. 또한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여 이야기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결말은 결국 주인공들은 납치범을 잡아내고 피해자를 무사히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 그들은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주인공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의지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며 앞으로의 이야기에 큰 기대를 갖게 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형, 누나들 사랑합니다.